한국으로 이사가는 날짜가 다가오자 남편과 나는 집안에 가득 찬 물건들을 서둘러 비워야 한다는 사실에 조급해졌다. 이사가는 날까지 몸집이 큰 가전제품들이나 가구를 처리하기 어려울까봐 우리는 2주 전부터 팔만한 물건들을 모조리 중고장터에 올려두었다. 가기 전까지만 팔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물건들이 생각보다 빠르게 팔렸다. 며칠 새 집안에 있던 물건들 3분의 2가 우리 집을 떠났다. 하나씩 정리되는 기분이 들어서 개운한 마음이 들었지만 걱정이 되기도 했다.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 없이 살 수 있을까 하고 말이다. 우리 집에 남겨진 물건들은 이랬다. 스툴 2개와 책상 하나, 침대와 청소기, 전기포트 그리고 냉장고를 남겨두었다. 앞으로 2주 남짓 우리는 불편하게 살아야 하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다. 막상 텅 빈 집에 남겨지게 되니 살짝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어쩌면 상상만 해보던 궁극의 미니멀 라이프를 잠시나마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했다. 전기밥솥 없이 냄비밥을 하는 방법을 지난 영상 댓글로 많은 분들이 알려주셔서 그 후로 몇 번 냄비밥을 시도해보았다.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몇 번 하다 보니 냄비밥도 나쁘지 않아서 전기밥솥도 마음 놓고 팔았다. 작은 냄비에 남편과 내가 한 끼 먹을 정도의 양의 쌀과 물을 붓고 쌀을 불린 후 15분 정도 강불과 약불로 조절해서 끓여내어 냄비밥을 지었다. 처음에는 밥이 덜 익기도 하고 누룽지를 만들려다가 태우기도 했지만 매일매일 냄비밥을 짓다 보니 생각보다 빨리 냄비밥 짓는 것에 익숙해졌다. 맛있게 만들어진 누룽지에 뜨거운 물을 넣고 숭늉을 만들어 먹기도 했다. 겁없이 세탁기를 팔고 남편과 나는 손빨래, 아니 발빨래를 하게 됐다. 욕조에 물을 담고 소프넛 주머니로 거품을 낸 후 빨래를 담근 뒤 남편과 나란히 서서 열심히 옷을 밟았다. 전에 경험하지 못한 일이라 나름의 재미를 느끼며 발빨래를 했다. 이 정도라면 세탁기 없이도 살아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다. 하지만 문제는 탈수였다. 빨래를 하나씩 꺼내어 물기를 열심히 짜다 보니 우리가 탈수가 되어버릴 것 같았다. 다음날 우리는 근육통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다. 게다가 아무리 열심히 물기를 짜내더라도 빨래를 널어두면 바닥에 물이 흥건했다. 축축한 빨래는 잘 마르지도 않았다. 우리는 이때 뼛속 깊이 깨달음을 얻었다. 세탁기는 정말 정말 고마운 물건이라는 것을 말이다. 식탁과 의자를 팔고 나서 내가 쓰던 책상에서 밥을 먹고 일을 했다. 남편과 좁은 책상에서 나란히 일을 해야 할 때도 있었다. 일을 하다가 식사 시간이 되면 책상 위에 있던 물건들을 치우고 밥을 먹었어야 했는데 올려둘 데가 없어서 바닥에 내려놓는 식이었다. 식탁 의자는 없었지만 다행히 스툴 2개는 남겨두었었는데 이 스툴은 책상에서는 의자가 되어주었다가 밤에는 안방으로 와서 협탁이 되어주기도 했다. 생각보다 유용한 물건이었다.
언제든지 편하게 앉아 쉴 공간이 돼주었던 소파를 팔고 나니 마땅히 앉을 곳이 없었다. 그래서 남편과 괜히 거실을 서성였다. 한국이었다면 맨바닥에 잘도 누워있거나 앉아있었겠지만 호주 집은 웬만하면 바닥에 잘 안 앉게 돼서 머물 곳이 침대뿐이었다. 결국에는 침대에서 쉬게 됐고 괜히 게을러지는 기분이 들었다. 팔 수 있는 것들은 팔면 됐지만 한국에 가져가야 하는 짐들도 꽤 많았다. 분명 엄청나게 많은 물건을 비우고 또 비워냈는데도 이사가기 3일 전 남편과 나의 모든 짐을 거실에 빼놓고 보니 물건이 여전히 많았다. 이거 다 가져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한숨이 나왔지만 한숨 쉴 시간도 없이 우리는 계속 물건을 쌌다가 풀고 다시 쌌다가 풀었다를 반복했다. 그 일이 반복되니 한국으로 가져가야 할 물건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돼서 마지막에는 정말 미련 없이 물건을 비워냈다. 마지막 날까지 무료 드림이나 저렴한 가격으로 중고거래를 하고 한국으로 가기 전날엔 큰 봉투 2개에 옷이나 신발, 가방들을 가득 채워 기부하는 곳에 가져다 주었다. 긴박한 상황을 마주하니 물건들을 냉정하게 내려놓을 수 있었다. 한편으로는 가져갈 짐을 덜어낼 수 있어서 개운했고 한편으로는 아직도 이만큼의 물건을 비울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웠다. 그렇게 짐을 비우고 다시 짐을 싸다 보니 수화물로 붙일 30인치 캐리어 하나와 작은 백팩, 그리고 기내용 짐백이 한국으로 가져갈 내 짐의 전부였고 이불이나 부피가 큰 옷들, 그리고 책들을 보낸 큰 박스 하나를 한국으로 보냈다. 생각해보니 내가 호주로 이민을 갈 때 챙겼던 짐과 비슷한 양이었다. 무사히 짐을 잘 챙겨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에 올랐다. 호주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밥과 간식도 다 먹고 영화도 3편 보고 예능 프로에 1시간 꿀잠도 잤더니 어느새 한국에 도착했다. 보고 싶던 가족들을 만나고 집으로 돌아왔다. 이제 한국으로 온 지 일주일, 한국에 와서 어떠냐는 질문을 받는다. 나는 그럴 때마다 주저하지 않고 편하다고 말한다. 2년 2개월 만에 온 한국이라서 다소 낯설기도 하고 많은 것이 달라지기도 했지만 정말 편안한 마음이 든다. 고향에 돌아온 기분을 고향에 돌아와서 느끼는 요즘이다.